자, 이제 구 번부터 십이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은 T도시 일 기압에서 세 종류의 기체의 양을 다르게 했고, 어, 실린더, 실린더 내에서 그냥, 어, 온도 압력이 같으니까, 어, 얘가 차지하고 있는 몰수가 그냥 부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어, 일, 사, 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일, 사, 칠 얘를 몰수를 얘가 일 몰인 거고 여기가 지금 두 개 더해서 지금 사 몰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제 두 배 들어갔으니까 얘가 이 몰이면 얘는 자동으로 이 몰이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다시 이제 칠 들어갔으니까 음, 일, 그죠? 근데 십육이 이. 그러면 여기 칠에서 삼을 빼면 여기 십육에 해당되는 몰수가 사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같은 몰수당 이제 질량이 분자량이죠. 같은 몰수당 질량. 자, 지금 여기 비교하시면 되는데요. 어, 사로 비교를 하겠습니다. 그럼 얘는 일 몰당 칠이니까 사 몰에 해당되는 것이 이십팔이다. 그래서 엑스와이는 화학식량이 이십팔인 것이고, 자, Y는 지금 이 몰에 해당되는 게 십육이죠. 그러면 사 몰에 해당되는 거는 네, 삼십이. 여기 사 몰이 십육. 이렇게 해서 사 몰 기준으로 이제 화학식량을 결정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몰수, 같은 몰수당 이제 질량이라고 했는데 항상 일 몰이어야 할 필요는 없고요. 같은 몰수를 맞춰주고 나서 그것에 이제 화-, 어, 질량 비를 화학식량의 비로 해서 원자량의 비를 풀어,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엑스와이가 이십팔이고 와이투가 삼십이니까 칠 대 팔이 맞고, 자, 원자량을 구해보면은 이제 와이투가, 어, 삼십이니까 Y가 일단 십육이죠. 그러면 X는 자동으로 십이가 되고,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건 상대값으로 지금 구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X가 하나가 십이니까 십육에서 십이를 빼면은 Z 네 개가 사죠. 그러면 Z가 일이구나 라는 것까지 네, 구해줄 수가 있고, 원자량은 십이 대 일, 열두 배가 맞습니다. 그리고 들어있는 원자수비는 몰수에다가, 자, 몰수비에다가 구성하고 있는 원자 개수를 곱하면 되는데, 자, 가는 지금 몰수가 지금 전체 몰수가 일 몰이거든요. 근데 여기 안에 엑스와이가 하나 들어있는데 엑스와이는 이 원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곱하기 이 해주시면 되고, 여긴 이가 되겠죠. 근데 얘는 사 몰인데 이 원자랑 이 원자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팔 더하기 팔이니까 여기가 십육이 될 것이고, 자, 칠 몰인데 지금 보면은 이 원자, 이 원자, 오 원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이 곱하면 이제 십사 더하기, 어, 지금 여기도 이 몰인데, 아, 얘가 지금 일 몰이죠. 일 몰. 음. 일 몰에 이 원자 있으니까 이를 더하면 되고요. 잠깐만요. 음. 얘가 이 몰인데 이 원자니까 이는 사. 어. 그 다음에 사, 오, 이십. 자, 그러면 이십육. 이십육 몰. 음. 자, 이 대, 음, 여기가 왜 십육이 됐지? 잠깐만요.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이니까 팔이죠. 어, 죄송합니다. 여기가 이, 팔, 이십육 이렇게 되니까 약분을 하면 자, 일, 사, 일 대 사 대 십삼인 거 나오죠. 그죠? 어. 자, 그래서 다 맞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십 번은요. 가와 나에 들어있는 화합물이 각각 엑스, 와이, 엑스 와이 투에 대한 자료입니다. 어, 물어보는 거는 나에서, 나에서 Y 원자수, 요거 Y 원자수, 요 몰수를 알아야겠죠? 그 다음에 가에서는, 가에서도 Y 원자수입니다. 이제 나에서 Y 원자수는 요거, 요거 두 각각을 곱하는 것이고, 그 힌트는 여기 지금 전체 원자수의 비가 나와 있는 거예요. 십 대 십일로. 자, 그러면 여기 지금 이 원자거든요. 전체 원자수가 이 원자의 A니까 이 에이 더하기 여기 삼 원자 이 비니까 육 비, 얘가 십이다. 그 다음에 자, 여기 좀 더 곱하면 사 에이가 되겠죠. 여기서의 원자 수가 여기는 B인데 삼이니까 삼 비, 어, 얘가 십일이다. 자, 그러면 요거, 요걸 이제 두 배 해서 사 에이 어, 더하기 얼마죠? 여기가 십이 비는 이십. 음. 자, 이렇게 해서 아래에서 위에 걸 뺍니다. 자, 그러면 구 비가 구가 되니까 B가 일이고, 어, 그러면 자동으로 A가 얼마가 되나요? A가 일이 되겠죠? 맞죠? 음. 음, A가 이가 되는, 그죠? 대입을 하시면 여기서 이렇게 되면은 이 에이가 사가 나오니까 A가 이가 됩니다. 요렇게. 자, 그래서 A랑 B를 구했고, 그럼 여기가 이, 사죠. B가 이고 여기가 일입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제 해당되는 이제, 이제 몰수를 구해준 거고요. 그러면 나에서 Y 원자, 자, 나에서 사 몰에다가 한 개, 사 더하기, 그 다음에 일 몰에다가 두 개, 이거죠. 자, 여기 이 더하기 사. 어, 똑같이, 똑같네요. 위아래가. 나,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음, 그 다음 이제 십일 번도 X, Y로 구성된 두 가지 기체가 있고요. 가와 나에 이제 부피와 질량에 대한 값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총 원자수비가 되게 중요한 힌트인데 가와 나에 포함돼. 그러니까 이걸 더, 다 합쳐서 X, Y의 비율이 십일 대 십구입니다. 자, 그러면 얘가 부피가 오 대 삼이니까 여기 있는 몰수비를 오 대 삼으로 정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 전체에 X는 오 에이와 육 에이만큼 들어있습니다. 오 에이 더하기 육 에이니까 음, 오 에이 더하기 육 에이만큼 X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Y는 어, 십 비 더하기 여기가 구 비. 어, 이렇게 들어있는데 얘가 십일 대 구라는 거죠. 이걸 정리를 해보면, 정리를 해보면, 음, 여기가 십일 에이 대 십구 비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얘가 십일 대 구, 십구입니다. 자, 그러면 A랑 B는 같아야 되는 거 아시겠죠? 어, 같아야 되고요. 자, 분자식으로 문제를 풀 때는 이걸 가장 간단한 정수비인, 자, 같은데 가장 자, 간단, 간단한 게 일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일로 가정하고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일, 이가 되고 여기가 이, 삼이 된다. 어, 이렇게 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자량을 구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일단 기역은 틀렸죠? 원자량을 이제 비율로 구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분자량을 구해줘야 되는데, 분자량은 질량을 부피로 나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음, 오분의 칠 이거 대 얼마죠? 어, 오분의 칠, 삼분의 팔 점 일입니다. 어. 자, 요게 이제 밀도비이기도 하면서 분자량비가 되는 건데, 요걸 분자량비로 쓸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요거 약분 먼저 해주시면 이 점 칠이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칠 대 지금 이 점 칠에 오를 곱하면 음, 십삼 점 오 이렇게 되죠. 자, 이걸 또 정수비로 바꿉시다. 그러면 분자량이, 분자량이 여기 지금 복잡하니까 이쪽에다 쓸까요? 아, 여기다 그냥 쓸까? 분자량이 십사, 여기가 십칠, 두 배 해주면 이십칠, 이렇게 알 수 있죠. 자, 분자량을 찾았기 때문에 어, 요거 엑스와이의 원자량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단계로 가볼까요? 음. 자, 분자량이 X 더하기 이와이가 십사고요. 그죠? 여기 지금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이십칠이다. 자, 두 배를 해주면 이엑스 더하기 사와이가 이십팔. 자, 아래에서 위에 거 빼면 y가 일이라는 게 나오고요. x는 십이다. 이렇게 해서 원자량의 비를 구했습니다. 자, 여기 있는 값들은 전부 다 지금, 어, 질량만 실제 값으로 나와 있지, 요걸 다 나눠준 뭐 분자량이라든가 요 분자식의 일 대 이 대 삼의 요 숫자 비율이라든가 전부 다 상대값입니다. 근데 이렇게 풀 수 있는 이유는 이 물어보는 것들을 전부 다 비율로 해서 실제 원자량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 x가 y의 몇 배냐 이런 식으로 비율로 풀고 있기 때문에 네, 뒤에다가 문자를 달지 말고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시면 훨씬 간단하게 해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열두 배가 맞고요.
어, 가와 나에 포함된 원소의 총 질량비입니다. 자, 총 질량비. 자, 총 질량비는 몰수에다가 해당하는 분자의 몰수 있죠. 몰수에다가 화학식량을 곱하면 됩니다. 이것을 곱한 비율인데, 자, 가와 나는 현재 몰수가 오 대 삼이에요. 오 대 삼. 음. 근데 화학식량이 아까 십사 대 이십칠이라고 줬기 때문에 여기다 십사 곱하고 여기다 이십칠을 곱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게, 이게 삼십육 대 오는 아니죠. 약분을 해도. 그래서 틀렸다. 그래서 정답은 네, 니은만 맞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십이 번을 풀어보도록 할 텐데, 지금 가와 나에 대한 자료가 이제 같은 온도 같은 기압으로 나와 있고요. 지금 가가 에이비엑스, 네, 나가 에이와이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지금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개수가 음, 일 더하기 X개, 여기는 일 더하기 Y개로 이루어져 있고, 자, 전체분의 A 질량, 전체분의 이제 또 A 질량, 여기 오분의 이, 오분의 사, 그리고 전체 원자수와 부피가 나와 있어요. 자, 문제에 일 몰 부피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 얘네들의 진짜 실제 몰수는 팔분의 일이고 얘가 어, 사분의 일인데, 사분의 일이 얘네들 실제 몰수인데 몰수의 비율로는 여기가 일 대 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얘가 일 몰 있고 이 몰이 있다. 어, 예를 들어서 일 대 이로 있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 이 전체 원자수로 이제 X, Y의 어, 숫자 관계를 한번 알아볼 텐데, 자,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제 일 몰 곱하기 일 더하기 X, 이건 뭐 쓰나 마나지만 어, 일단 써주면 이, 그다음에 일 더하기 Y, 어, 여기는 일 생략하겠습니다. 자, 이게 몇 대 몇이냐면 이 대 삼이에요. 이 대 삼. 자, 그러면 어, 일 더하기 Y가 삼, 일 더하기 X다. 이렇게 할 수 있고, 자, 일 더하기 X 순서대로 써주겠습니다. 이거 대 일 더하기 Y의 비율이, 자, 여기에 네 개, 세 개, 이렇게, 어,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X가, 자, 더해서 사가 되고요. 더해서 삼이 되는 숫자입니다. 네, 그래서 가장 작은 정수가 얘가, 어, 삼이면 되고, 얘는 이면 되겠죠. 어, 그랬을 때 사 대 삼의 비율이 나오기 때문에 X가 세 개, 이제 Y가 두 개, 네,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전체 기체분의 A의 질량이 오분의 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거죠. 그쵸? 어.
자, X 더하기 Y는 그러면 어, 사는 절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 음. 다음 에이비쓰리, 그 다음에 어, 지금 여기서 에이투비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얘가 지금 일 몰이고 이 몰이라는 걸 가정을 했기 때문에 여기 A는 이제 일단은 A가 일 몰개 있어야 돼요. 이거 얘가 A에 해당이 되고 그 나머지 전체 기체가 되겠죠? 자, 근데 여기는 지금 보면 A가 지금 어, 네 배 있어야 됩니다. 지금 여기가 일 에이고 여기 이 사 에이니까 그럼 여기 질량도 어, 실제로 이제 네 배가 돼야 돼요. 그럼 여기가 팔이 되고 여기가 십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쵸? 어, 그래서 에이투비가 분자량이 십이고 에이비쓰리가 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A가 이면 B가 나머지 삼을 차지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첫 번째 거에서 원자량을 일단 찾을 수가 있는데 A가 이고요. B가 네, 삼입니다. B가 삼이고, 네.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전체에서는 자, 화학식량이 음, 얘가 지금 이 몰이 있으니까 전체 질량이 화학식량의 두 배인 것인데 A가 이고 아, B가 세 개니까 B가 화학식량이 일이 돼야 되겠네요. 그쵸? 어, 이렇게 되고 이 대 일이 돼야지만 얘 화학식량은 그러면은 음, 오인데 어, 얘도 화학식량이 그럼 오라는 거 알 수 있네요. 두 배에다가 하나 더한 거니까. 맞죠? 어. 똑같은데 두 배만큼 있고 A는 네 배만큼 있다. 이렇게 네, 해주시면 됩니다. 얘를 일 몰로 정했기 때문에 여기를 기준으로 화학식량을 이렇게 해서 밑에 거를 같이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원자량은 지금 구하니까 A가 B보다 크다. 이게 맞고. 자, 그 다음에 얘가 지금 팔분의 일 몰에 해당되는 이제 부피 나와 있잖아요. 그쵸? 어, 그 전체 원자수가 이엔으로 어, 놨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상대값으로 하는 거 이제는 이제 멈춰야 되고, 이제 팔분의 일 몰 실제 값에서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자, 팔분의 일 몰 전체 원자수가 팔분의 일 곱하기 사거든요. 그쵸? 팔분의 일 몰. 그걸 이제 개수로 갈 적에는 곱하기 엔에이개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얘가 이엔이라고 지금 표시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전체 원자수가 팔분의 일 몰 실제값 음, 곱하기 네 개니까 일 더하기 삼은 네 개니까 요거에다가 이제 엔에이 개수로 넘어가는 것을 했을 때 이엔이 되기 때문에 요거 약분해주면 네, 엔에이가 네, 사엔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보가드로 수는 이엔이 아니라 얼마다? 사엔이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네, 오 번이 되겠습니다.